우리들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인사말 원고를 다 드리는 유튜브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쉽고 간단하지만 스피치 표현력 향상에 매우 효과가 좋은 말 잘하는 법, 스피치 표현의 기술 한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회의나 모임을 안내하는 문자 인사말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인사말 원고 모음 TV에서는. 매번 인사말한 가지를 기본으로 드리고 스피치 표현력 향상을 위한 기술을 한 가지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제가 30여 년간 스피치 강의를 해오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큰 효과를 받던 방법들만을 고르고 골라서 한 가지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쉽고 간단한 스피치 기술들이 있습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꾸준하게 시청만 하신다면 본인의 스피치가 정말 빠르고 멋지게 발전될 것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오늘은 말 잘하는 법, 스피치 표현의 기술 1편으로 스피치 표현의 4가지 기본 원칙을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 모든 스피치에서 천천히 큰 소리로 또박또박 자연스럽게 이네 가지를 실천해 보십시오. 특별하지도 않습니다. 별로 어려울 것도 없습니다. 간단한 이 원칙이 본인의 스피치를 매우 돋보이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네 가지 원칙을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천천히 말하자 합니다. 연설, 대화, 프레젠테이션 등 모든 말은 여유롭게 천천히 하는 게 좋겠습니다. 물론 말하는 목적이나 내용 등 상황에 따라 알맞은 속도는 있습니다. 운전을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고속도로 시내 스쿨존이 안전한 운전 속도가 따로 있듯이 스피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에 따라 알맞은 속도가 있습니다. 화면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우리는 오늘 또 이렇게 만났습니다. 언제봐도들 반가운 얼굴들입니다. 어떻습니까? 말의 속도가 너무 빠른 느낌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우리는 오늘 또 이렇게 만났습니다. 언제봐도들 반가운 얼굴들입니다. 이건 너무 느립니다. 답답하게 느껴지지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천천히는 문장이 끝났을 때좀 여유롭게 천천히 하라는 뜻입니다. 말씀은 빠르게 하십시오. 정상 속도로. 이렇게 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우리는 오늘 또 이렇게 만났습니다. 언제 봐도 늘 반가운 얼굴들입니다. 오늘도 좋은 얘기 많이 나누시고 준비된 식사도 맛있게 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앞으로 모든 말씀을 하실 때 이렇게 여유롭게 천천히 한다는 생각을 해보십시오. 두 번째로 스피치 표현의 네 가지 원칙, 큰 소리로 말하자입니다. 이는 목소리를 무조건 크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 신념이 담긴 말, 신념이 담긴 힘있는 소리를 말씀드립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을 듣고 있는 사람이 10명이면 10명, 100명이면 100명, 수백명이면 수백명이 한 번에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 있는 목소리의 크기를 말합니다. 이를 위해 저는 입술을 크게 움직이라고, 좀 많이 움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화면을 보고 한번 따라서 연습해 보십시오. 의식적으로 입술을 적게 움직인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김민수입니다. 전달력이 훨씬 떨어집니다. 힘을 약간만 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김민수입니다. 이번에는 입을 좀 지나치게 많이 벌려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김민수입니다. 이건 너무 지나친 감이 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인사말을할 때도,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도, 회의 시간에 보고서 한 장을 읽을 때도, 평소보다 입을 좀 많이 벌린다 생각하고 입술을 꽉꽉 다물어 보십시오. 우리말은 소리끌. 전달력이 훨씬 좋아지고 신념도 있어 보입니다. 네, 스피치 표현의 네 가지 원칙 세 번째, 또박또박 말하자입니다. 이는 한마디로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화면을 한번 봐 주십시오. 교통 순경이 훔친 차를 타고 다니다가 사고를 낸 운전자를 조사하던 중. 버스에 치어 큰 보상을 당했습니다. 제가 V 표시 한 곳에서 뛰었습니다. 혹시 잘못된 것이 눈치채셨나요? 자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교통 순경이 훔친 차를 타고 다니다가 여기서 뛰우게 되면은 교통 순경이 차를 훔쳐서 타고 다닌게 되버렸습니다. 어 그게 아니라 녹색 슬러시에서 뛰어보겠습니다. 교통 순경이 훔친 차를 타고 다니다가 사고를 낸 운전자를 조사하던 중 버스에 치여 큰 부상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뛰어 읽어야 맞았습니다. 다음 문장 어떻습니까? 119 구조대의 노력으로 뱀에 물린 한 농부가 응급치료를 받고 생명을 구했습니다. V 표시한 곳에서 뛰웠더니119 구조대가 농부한테 노력해서 뱀을 물렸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오. 119 구조대의 노력으로 뱀에 물린 한 농부가. 그게 아닙니다. 119 구조대의 노력으로 뱀에 물린 한 농부가 응급치료를 받고 생명을 구했습니다.가 맞습니다. 다음 문장 보십시오. 철수를 울릴까요? 떠나는 친구를 울릴까요? 먼저 철수를 울려보겠습니다. 철수는 울면서 떠나는 친구를 배웅했습니다. 철수는 울면서 떠나는 친구를 배웅했습니다. 어디를 띄우고 어디에 힘을 약간 주느냐에 따라서 우는 사람이 달라졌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문장은 문장 구성상의 오류입니다. 이런 문장에 생각보다 의외로 생활 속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스피치는 나 중심이 아니라 내 말을 듣는 상대 중심이어야 합니다. 너는 왜 말귀를 못 알아듣냐? 너는 내 말을 왜 그렇게 오해하니? 이렇게 상대에게 핀잔을 할게 아니라 상대가 정확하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해주는 게 먼저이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또박또박의 의미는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네 스피치 표현의 네 가지 원칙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자연스럽게 말하자입니다. 이는 말하고자 하는 내용에 어울리게 음의 고저 장단을 표현하자는 것인데요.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스피치에서 그렇습니다. 연설하고 웅변하고 얘기하고 시는 낭송하고 시조는 읊고 변론하고. 이렇게 표현의 방식들이 다 달라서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리기로 하고 네, 오늘은 간단히 간단히 낱말의 첫 글자의 힘을 조금씩만 주는 것만으로도 말을 좀더 맛깔스럽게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해 아, 화면에 문장을요 좀 평이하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닷가에 서서 넓은 바다를 바라보면 내 마음 역시 넓어지는 것 같다. 평이한 느낌인데 강조하고 싶은 낱말 저는 넓은 과 넓어의 힘을 좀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바닷가에 서서 넓은 바다를 바라보면 내 마음 역시 넓어지는 것 같다. 아래 문장도 보십시오. 높은 산에 올라가 맑은 공기를 마시면 가슴이 활짝 열리는 듯하다. 평이합니다. 이것을 약간의 리듬을 줘 보겠습니다. 높은 산에 올라가 맑은 공기를 마시면 가슴이 활짝 열리는 듯하다. 좀더 맛깔스러운 표현이 됐습니다. 네, 우리 국어사전 표준어, 표준어 규정에 보면 장음과 단음은 낱말의 첫 글자에만 나타납니다. 본인이 강조하고 싶은 낱말의 첫 글자에 힘을 조금씩만 주는 것만으로도 말에 리듬이 생겨지게 되는데요. 어, 장음과 단음일까? 이 단어는 장음인가 단음인가? 이걸 또 지나치게 생각하면 이것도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냥 좀 강조하고 싶은 낱말 첫 글자에 첫 글자에 힘을 조금씩만 준다 생각하고 표현하면 훨씬 더 말의 리듬이 자연스럽고 맛깔스럽게 느껴집니다. 다시 한번 연습해 보십시오. 바닷가에 서서 넓은 바다를 바라보면 내 마음 역시 넓어지는 것 같다. 높은 산에 올라가 맑은 공기를 마시면 가슴이 활짝 열리는 듯 하다. 이렇게 말입니다. 네, 여러분. 스피치 표현의 네 가지 기본 원칙. 천천히 큰 소리로 또박또박 자연스럽게. 앞으로 모든 스피치를 하실 때 이것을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마음도 훨씬 더 편안해질 겁니다. 훨씬 멋진 스피치가 될 겁니다. 네, 오늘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이 모든 스피치에 다 접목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 이네 가지 원칙을 지켜주는 것만으로도 훨씬 더 편안하고 좋은 스피치, 맛깔스러운 스피치를 할수 있다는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회의 모임 만내할때 활용할 수 있는 문자 인사 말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이 내용을 앞에서 말씀드렸던 천천히 큰 소리로 또박또박 자연스럽게 이네 가지 기본 원칙을 접목해서 문어체지만 구어체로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낮의 기온이 나날이 높아가고 햇볕도 점점 뜨거워져 가는 요즘 건강하게 지내시는지요 우리 선조들은 이열치열로 더위를 이겨냈다고 합니다. 순리를 거스리지 않는 그러한 지혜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힘이 됐을 것입니다. 모두가 올여름 더위를 슬기롭게 이겨내고 더욱 보람찬 시간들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래와 같이 우리 모임을 안내해드립니다. 오셔서 고운 우정 나누어 주십시오. 잘 준비해 놓고 기다리겠습니다. 네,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구어체를 문어체로 말하는 형식으로 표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혹시 개인적으로 원고 작성을 부탁하시려면 화면의 내용을 확인하시고 이메일로 연락을 주십시오. 이메일 주소는 화면에 있습니다. 확인 후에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